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무슨 소리야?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해볼 것은 고양이 마리오예요. 고양이 마리오. 이거 예전에 했던 거 아니냐? 그렇죠. 예전에 했었어요. 거의 한 1년 전쯤에 했었는데 이걸 왜 또 하느냐? 저도 몰랐는데 고양이 마리오에 숨겨진 스테이지가 있다고 해요. 제가 깼던 건 그거는 일부였던 거야. 그렇죠. 예, 그 다가 아니었던 거지. 더 있어요. 예. 저도 몰랐는데 엄청난 스테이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마법의 주문을 외치겠습니다. 주문을 외치는 건 아니죠. 아무튼 5번을 누르고 엔터를 치면은, 그렇죠. 이거 보셨어요? 이 스테이지를 보셨냐고요. 나도 본 적이 없어. 그죠? 예, 아무튼 예, 시작과 동시에 두 번 죽었는데 아무튼 갑니다. 예. 자, 좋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고양이 마리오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건데 멘붕 게임이죠. 대표적인 멘붕 게임이고, 저도 이거 하다가 놀라버렸죠. 예, 울어버렸어요. 엉엉 울어버렸는데 이게 더 어렵다고 합니다. 예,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여기 못 올라가나요, 설마? 오케이. 그쵸. 여기는 막혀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 뻔하고, 저 이제 구름 같은 경우도 분명히 날 죽일, 저 사이에 있네. 자, 일단은 벌써 5번 죽었지만 이거는 제가 정신을 차리지 않고 그냥, 여러분들과 어떤 소통을 하면서 멘트를 치는 바람에 죽은 거고요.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야, 저 뭐냐? 오, 점프를 잘하네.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저 구름이 저를 죽인다는 걸 알았고, 그러면은 여기서 스르르, 와, 양호하네요. 오케이. 야, 벌써 죽었어? 일단 고양이 마리오가 원래 더럽게 어려운 게임으로 유명하죠. 이게 어떤 그 고도의 컨트롤이라, 아, 또 까먹었네. 아, 구름 지나서 멘트하다 까먹었잖아. 아무튼 이 고도의 컨트롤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함정이 많은 게임이다 보니까 멘붕이 터진단 말이야. 예, 그렇죠. 멘붕이 터져요. 그러니까 여기 구름 지나고 바로 땅이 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여기서 점프를 합니다. 와! 원래 이런 게임이야. 여러분들 여기서 멘탈 떼주면 안 돼요. 이제 시작입니다. 예, 아직 레를, 예, 이제 아직 약간, 아주 약간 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사실상 지금 체크포인트도 못 갔잖아요. 이제 시작이거든. 걸어쳐요. 왔죠? 벌써 왔죠? 여기서 점프를 좀 길게 해야 돼요. 점프를 약간 툭, 예, 포물선 그려서 빵! 오케이, 통과해버리고, 아! 아!
오케이, 여기서 빠지지 말고요. 예, 아, 와, 저게, 야, 벽이 떨어질 줄은 나도 몰랐네. 여러분 아셨어요? 난 몰랐어. 와, 벌써부터 바람이네요. 오케이, 여기서 점프를 싹 해서 넘어가고요. 여기서 점프를 싹 길게 하고, 와우! 와우! 저거 저기 있었어? 여기는 뭔가 한 번씩 죽어나는, 죽을, 야. 아. 여러분, 실시간 스트리밍 맞습니다. <laughs> 이거 제가 지금 여러분들 채팅에 반응 안 한다고 실시간 스트리밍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스트리밍이 맞아요. 왜냐? 제가 여기서 금강불개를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정신 차려야 돼. 여기서 독버섯 저거 나오는 걸 또 받으면 안 된다고. 그쵸? 여기서 금강불개를 하면서 내 머리를 일단 자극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또 박으면 난 정말 멍텅구리. 점프를 조금 빨리 해야 돼요. 이게 너무 많이 간 상태에서 가면은 내가 죽어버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더 있냐? 이거 실화야? 이거 실화야? 와우. 와우. 와우, 믿을 수가 없네. 저기 하나 더 있다고? 그러면 저건 어떻게 넘어가야 돼요? 여러분 이거 <laughs> 아니 깰 수 있는 거야? 와, 아니 이게 깨지나 이게? 아니 그러면 이 위로 지나가는 건가? 이게 처음부터 함정인 걸 수도 있어요. 내가 <laughs> 아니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잠깐만. 아니 그러면은 아닌데? 뭐야? 어디 벽돌이 있는 거야? 허! 아니, 아, 너무하시네. 이거는 누군가의 함정일 수도 있다. 아, 잠깐만. 일단은 thinking about을 해봅시다. 오케이. 아, 버섯 나오는 걸 발판 만들라고요? 괜찮죠? 괜찮은 발상이에요. 저분 제가 상 드릴게요. 밥상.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 그렇죠. 나오잖아요? 야, 버섯이 그러면은 이게 없어지면은 가면 되는 거잖아요. 버섯이 없어질 때 가면 된다. 언제 없어지냐? 아, 그러면 여기 보세요. 마우스 보이십니까? 여기? 오케이. 여기에 독버섯이 나오는 발판이 있어요. 그리고 여 위에 동전이 나오죠? 그럼 이 사이를 점프를 절묘하게 해가지고 여기 벽을 넘어가야 된다는 건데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위로 넘어간다고요? 여기 내가 여기를 점프를 여기 이게 단데 무슨 소리야? 예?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예, 아시겠죠? 그럼 여기에 일단은 독버섯이 나오고 여기에는 동전이 나오니까 난 이 사이로 숭! 아, 여기였군. 오케이. 포인트를 잘못 잡았네요. 공사가 부실공사요. 바닥이 꺼지고 있네. 에헤이, 지렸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있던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있고, 그러면 나는 점프를, 아, 뭐, 또, 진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아니었군. 오케이. 그렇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에 있다는 소리이고, 나는 그냥 여기서 일찍 점프를 해. 아니, 뭐, 아, 진짜. 오케이. 정신을 제대로 가다듬고 해보겠습니다. 예. 버섯 먹으면 죽어요. 독버섯이기 때문에 티모 버섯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좀 뒤에서 점프를, 아, 뒤에서 점프하면 안 되잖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봤을 때 한 10시까지 이거 플레이하지 않을까. 이거 하루 종일 하겠다, 이거. 평생 컨텐츠 가능할 것 같아. 점프 말고 쭉 가라고요? 낭떠러지예요. 이거 어떻게 지나갔지, 내가 아까 진짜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어떻게 지나갔죠, 제가? 알고 있으세요? 여러분 혹시 아까 보신 분들, 정말로 제가 긴급으로다가 찾고 있습니다. 저 아까 뛰어넘는 거 어떻게 했나요? 알고 계신 분 있습니까? 오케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2단 점프요? 누가 그랬냐? 2단 점프? 2단으로 막고 싶어요? 조심해. 아, 슬슬 멘탈이 깨질 것 같아. 오케이. 울고 싶다. 끝에서 점프를 하라고요? 끝에서 점프를 어떻게 해? 걸쳐서 점프해서 블록 부딪히고 뒤로 빼라고요? 말이 쉽잖아 이거. 또. 아. 예, 엄청난 게임, 엄청난 컨트롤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함정을 어떻게 어떤 식으로다가 피해가느냐 이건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아, 버섯 나오는 상자를 밟아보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제가 본부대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봐보세요. 버섯을 밟고 간다. 오케이. 어, 뭐야? 어?
<laughs> 아, 이거였어요? 지렸다. 와, 이거 낚시였구나. 와, <laughs> 와, 이게 되네. 이거 벽 떨어지고, 야, 저 뭐야. 야, 떡 지나가. 야, 가래떡. 저 가래떡만 잡으면 피하면 돼요. 점프. 밟고, 오케이, 보내버렸죠? 이거 벽에 떨어집니다. 됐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양호! 벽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니. 이게 군대 용어인데 약간 은어예요. 예, 나쁜 말인데 아무튼 간에 와리가리 친다고 하죠. 왔다 갔다. 예. 간을 본다는 뜻인데 여기서 약간 와리가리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야, 가래떡들 지나가. 가래떡도 아니야. 이거 뭐랄까요? 인절미 같은 느낌 나죠? 예. 좋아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이제 여기 있는 가시 있죠? 이 가시 같은 경우는 분명히 저를 죽일 겁니다. 어떻게든 날 죽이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쓱 지나가고요. 아, 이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도 돼? 뭐야? 뭐지? 어? 됐네? 뭐야? 버섯. 내려가는 블럭들 타고 점프? 이거 말하는 거예요? 히앗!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하! 왔다! 여러분, 여기서 따봉 하나씩 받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예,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하기 아직도 안 하셨다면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아무튼 좋아요 한 번씩 받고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와, 여기까지 오네. 이거 진짜 이번에, 야, 체크포인트 맞죠 저거? 아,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그냥 가면 돼요? 맞아? 야, 뭐야, 야, 2단으로 분리돼 있어. 뭐야? 와, 이거 실화냐? 와, 여기는 왜 새끼? 아니, 잠깐만, 체크포인트가 없어요? 정말 어려운 게임이네. Calm down, calm down. 살포시 밟아줍니다. 가고요. 밟아주고요. 밟아줍니다. 오케이. 여기서가 진짜 하이라이트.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야, 점프가 부족한데? <laughs> 아. <laughs> 오.
아, 이게 금강불개라는 거예요? 금강불개. 예, 정신을 바짝 차리죠? 예. 와, 점프가 부족하네. 몸뚱아리가 무거워서 그럴 수도 있어. 그죠? 아, 독을 너무 많이 먹네. 오늘 과식이야, 진짜로. 핫! 오케이. 인절미 보내버리고요. 하, 어렵지 않아. 쉽잖아. 지금까지 했어요. 오케이. 간단하죠? 간단하죠? 콜라. 레몬 맛이야, 레몬 맛. 맛있죠? 위로 가면 되죠? 아, 근데 진짜 위로 올라가면 돼요? 아, 그 아래로 내려가라고요? 야, 이씨! 진짜! 아, 그리고, 아, 맞다. 아까 말씀드리다 만 건데, 제가 초등학교도 아니죠. 유치원 때 슈퍼마리오를 타임 어택 했던, 한 번도 안 죽고 one coin 했었던 게임 신동이었습니다. 예? 알고 계세요? 제가 그렇게 게임을 잘하는 사람인데, 못하는 척 하는 거죠. 진짜로. 잠깐만, 깃발 옆에 공간으로 가라고요? 깃발 옆에 저기 말하는 거야? 저기? 그럼 내가 점프를 저렇게 해가지고 저기 가라고? 말이 되는 소리야, 저게? 깃발 앞에만 가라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닿지 말고. 다 버렸어, 다 버렸어, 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이 상태로 생방송으로 롤을 한다? 멘탈이 파사삭 터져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예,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러면 내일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네, 기대해주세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예, 항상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예. 안녕.